지금 강원도 인제에 어, 축제가 하나 있어서 같이 소개 좀 해드릴게요. 지금 인제에서 어, 꽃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강원도 인제군 용대리 어, 에서 주최하고 지금 어, 인제군에서 주최하는 어, 꽃박람회거든요. 규모도 엄청 크고 사람도 굉장히 많아서 아마 어, 주말 평일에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오시면 꽃박람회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인제군에서 꽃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가 입구고요. 지금 보시면 차들도 굉장히 많고 주차장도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많이. 여기 먹거리도 있고 운영 시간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지금 인제는 그림입니다. 꽃천국이에요. 꽃천국. 수도권에서도 한 두 시간 반 거리니까 꼭 한번 찾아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시간 내서 꼭 한번 왔다 가시기 바랍니다. 인제에서 꽃길만 걷자 축제 전경입니다.
여기 안쪽에는 어, 분수, 분수가 있는, 물이 있는 산책로도 있고요. 시월 이십일까지 하는 축제입니다. 인제에서 꽃길만 걷자. 입장료도 없고 날씨도 좋고 공기도 좋아서 가족, 연인끼리 꼭 한번 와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요 주소 찍고 오시면 됩니다.